하늘에 주렁주렁 자라는 하늘마. 구매문의 010-4756-5449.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경북 군위에서 대추와 하늘마를 재배하고 있는 오정나무농원입니다. 열매마, 일명 하늘마는 땅이 아닌 하늘에 주렁주렁 자라는 마입니다. 하늘마는 일반 마보다 칼슘이 3에서 5배 정도 많고 뮤신이 풍부해 소화불량에 탁월합니다. 또한 여러가지 식이섬유 성분이 장운동을 촉진해 변비를 개선하고 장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하늘마는 땅에서 캐지 않기 때문에 깨끗하여 세척 없이 껍질째 먹을 수 있습니다. 생하늘마를 요구르트나 우유, 다양한 과일과 함께 갈아 마셔도 맛있습니다. 말려서 차로 우려 마시기도 하고, 익혀서 수제비나 칼국수, 갈아서 부침개로 요리하여 드실 수 있습니다. 판매 가격 1kg에 10,000원. 택배 주문 시 5kg 이상 주문 시 택배비 무료. 10kg 이상 주문 시 1kg당 9,000원. 하늘마, 열매마 판매합니다. 전화문의 010-4756-5449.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건강한 마트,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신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닷컴에서 확인하세요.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http://계약재배.com.